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좁고 협소한 곳에서 이뤄지는 아주 절묘하고 환상적인 그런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백대마가 흑으로 하여금 바깥쪽이 모두 에워싸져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하지만 백은 일단 이쪽에 정확하게 한 집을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이 흑돌 두 점도 지금 위태로운 그런 상황이죠. 자, 흑의 입장에서는 이 양쪽 모두를 정확하게 다뤄야만 이 백대마를 사냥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놀랍게도 패를 내는 것이 아니고요. 정확하게 이 백대마를 잡아내야만 성공이 됩니다. 자, 어떻게 하면 흑이 그런 마법 같은 일을 벌여낼 수가 있을까요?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힘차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흑이 이 두 점을 살리는 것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여길 이어감으로써 지금 모든 고민을 다 해결할 수 있을 듯이 보이게 되는데요. 자, 이제 문제는 이쪽 궁도가 되겠죠. 백이 좁힌다면은 이쪽을 들어가면은 손쉽게 백대마를 잡을 수가 있고요. 이쪽을 넓힌다면은 약간 조심해야겠죠. 여길 끼워가는 것은 백한테 패라는 기회를 내주게 되기 때문에 지금 흑은 여전히 여기를 늘어가면은 백대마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보셨다시피 지금 흑이 계속 이곳을 늘어가면은 백이 잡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얘기인즉슨 여기가 바로 급소가 되는 거죠. 여길 둠으로써 흑이 이쪽을 젖히면 요 자리에다가 이렇게 두 집을 마련할 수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호구라서 흑이 들어갈 수가 없는 그런 모양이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지금 흑이 바, 아, 바깥쪽이 아닌 안쪽을 들어가게 되면 이것은 백한테 오히려 더 큰 집을 내주고 살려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단순하게 두 점을 살리는 것으로 일단 머리가 아픈 이 두 점이 위험한 것을 해결할 수가 있었는데, 자, 하지만 이 백대마를 잡아내는 것은 가능치가 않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흑이 적의 급소, 나의 급소라는 것을 따라서 여기를 늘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면 백이 여기를 이어주길 바라고 두는 수이지만 어, 이렇게 둔다면 흑이 너무나도 기분이 좋겠죠. 하지만 백이 이번에는 이 두 점을 사냥하러 나서게 됩니다. 여기를 찔렀을 때 일단 이쪽을 들어가는 것은 막았을 때 이 한 집을 지우는 것을 어, 달성하지는 못하죠. 그렇다고 이 두 점이 도망갈 수 있냐라고 하면 그것이 좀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 반대쪽으로 뭐 도망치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백이 이쪽을 끊어도 되고 여기를 단수 치더라도 손쉽게 이 두 점을 잡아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항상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가 통하지는 않죠. 자, 그러면 뭔가 좀 약간 양쪽에서 나올 법한 그런 수를 둬야 되는데, 요렇게 끼우는 것이 있을까요? 자, 일단 끼우는 것을 뒀을 때 백이 대응을 좀 잘해야 됩니다. 자, 일단은 이 두 점을 잡아가는 것이 한눈에 들어오긴 하죠. 항상 이렇게 두면은 두 점을 잡을 수 있다라는 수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다음에 흑이 여기를 들어가면은 요 자리를 늘어주고요. 그리고 요쪽을 젖혀가면은 막겠다. 지금 이것이 이제 백의 생각입니다. 하지만 이제 요것은 너무나도 달콤했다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여기에서 흑이 그대로 멈춥니다. 어차피 두 점은 잡혔으니까 두 점은 접수를 하셔도 문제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요 오 번 자리를 젖히게 되면 어, 두 집이 날 것 같았지만 두 점을 잡는 것 가지고는 두 집이 나지 않는다. 이게 흑의 주장이라서 백돌은 모두 잡히고 맙니다. 자, 하지만 백이 다시 손을 휘저으면서 아, 그거 정도는 이미 계산을 했다. 여기를 늘어간다는 얘기죠. 이쪽을 이으면 그때 이 두 점을 잡아서 따로 떨어진 두 집을 확보하겠다. 요것이 이제 백의 생각이었는데요. 자, 흑은 다시 한번 손을 휘저으면서 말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여길 갑니다. 자, 백이 석점을 제압을 하면은 이쪽을 연결하면 이 백돌은 이제 사궁으로 잡히는 형태가 되죠. 자, 그래서 지금 백은 여길 끊어갈 수밖에 없는데 백의 지금 레이더망에 있던 수는 바로 이 수였거든요. 요렇게 해가지고 이 석점을 잡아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깜빡한 것이 하나 있죠. 여기를 들어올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자충이라는 것이 눈에 안 들어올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수를 당하는 순간 어느 한쪽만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단수 쳐봤자 어차피 이거는 삼궁이라서 또 살아날 수가 없게 되고요. 이 두 점을 잡고 다른 기교를 부리더라도 흑은 가만히 여기를 잇거나 먹여치거나 하면은 여전히 백대마를 자충으로 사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백이 미처 생각지 못한 묘수를 당해서 굉장히 당황을 할 수 있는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백은 꼼꼼하게 수읽기를 해야 되죠. 여기가 지금 두 점이 커 보인다고 바로 잡으러 가는 것이 아니라 단수 한 방을 쳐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아직까지 흑은 두 점을 살릴 수가 없죠. 흑은 무조건 요 한 점을 살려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찔러가는 것이 정확한 수순이라서 이 백대마를 어, 완벽하게 살려낼 수가 있게 되죠. 자, 그래서 지금 단순하게 지금 잡으러 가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아 보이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그렇다면은 뭔가 기교를 부려봐야겠죠. 자, 일단 요 일선 자리, 요런 수는 일단 될 리가 없죠. 아무리 기교를 부린다고 한들 여기를 찔러도 되고 뭐 이쪽을 막아도 되고 급수 자체가 아예 의미가 없는 그런 수가 됩니다. 자, 그렇다고 요 밑에 배붙임은 어떨까요? 요것도 일단 단수를 치는 순간 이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를 찔렀을 때 아까하고는 다르게 자충 같은 것은 등장하지 않게 됩니다. 환격으로 그냥 흑돌이 잡히게 되죠.
자, 그러면은 요것도 아니라면은 여기를 한번 좀 시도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백은 이제 지금 살짝 조심하긴 해야 돼요. 여기를 그냥 찔러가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일단 이 한 집은 계속해서 확실하게 확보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흑이 여기 두 점을 도망가려고 할 때 타격할 준비를 갖추고 있어야만 이 백대마를 살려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흑이 반대쪽으로도 도망가는 것을 고려할 수가 있는데 이때 정확하게 이 자리를 먹여쳐 가지고 이 뒤로 단수를 쳐서 돌려차기를 해내야만 이 백대마를 살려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래서 지금 어, 흑이 뭔가 좀 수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바로 급소자리가 이제 어느 정도 기력이 있으시다면 요 수읽기를 하셨을 겁니다. 여길 두는 순간 자, 뭔가 맛보기가 아닌가 싶어요. 백이 여길 둔다면 그때 이쪽 한 점을 끌고 나와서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쪽을 꼬부리는 것은 자충의 묘를 이용해서 이 백대마를 잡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지금 이쪽을 두는 것은 젖혀가지고 궁도 자체가 두 집이 나올 수 없는 궁도가 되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를 두는 것이 아주 좋은 수처럼 보이는데요. 이 자리를 두면은 이제는 침착하게 여기를 이어서 이쪽을 내려서면 반대로 들어가고요. 반대쪽으로 막으면은 젖혀가지고 자, 전체가 다 잡힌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 흑이 깜빡한 것이 있죠. 사실은 깜빡했다기보다는 백의 입장에선 당연한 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바로 여기를 막아서 지금 이제 여길 연결하면은 이제 늘어서고 또 반대쪽으로 두면은 여길 찔러내서 여길 먹여치고 그 다음에 단수를 쳐서 요 넉점을 잡아내는 것을 지금 맛보기로 보고 있는 백의 계획입니다. 자, 그래서 요럴 때 이제 좀 기지를 발휘해서 묘수를 둘 필요가 있게 돼요. 사활에서 좀 나 좀 사활 좀 풀어봤다 이런 분들 입장에서 한 번에 보일 수 있는 그런 맥점인데요. 바로 이쪽을 먹여쳐 가는 거죠. 백이 따내는 것을 기다렸다가 자, 지금도 아직까지 과제가 남아 있어요. 한 번 더 여기를 먹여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을 두게 되면은 자, 이제는 준비가 됐어요. 완벽하게 백을 함정에 빠뜨릴 준비 말이죠. 바로 여기를 젖혀가서 아까 전에 보였던 그런 촉촉수가 갑자기 사라지게 됩니다. 여길 들어가는 순간 흑이 바로 뻥 따내버릴 수가 있게 되기 때문이죠. 자, 이래가지고 지금 바로 요수가 아주 기가 막힌 묘수가 아닌가 싶은데요. 자, 하지만 이제 여기를 먹여치는 순간 어, 이때부터 이제 백의 반격이 시작이 됩니다. 바로 한 수로 끝이 나는데요. 백은 두 점을 따내는 것이 아니고 바로 여기를 이렇게 늘어서 가지고 패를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패라서 백을 잡긴 잡지만 다른 곳을 연타를 당하기 때문에 당연히 반쪽짜리 정답이 됩니다. 오십 점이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뭔가 좀 굉장히 아쉬운 그런 장면이에요. 자, 그러면은 사실 이걸 둬가지고 패가 나는 순간 답이 없어 보이는데요. 자, 사실은 여기에서부터 이제 정답은 바로 적의 급소, 나의 급소가 성립이 되게 됩니다. 자, 어떤 수가 있을까요? 바로 여기를 먼저 젖힙니다. 자, 그러면 백이 일단은 여기를 찌를 수밖에 없어요. 다른 수는 여기를 잇는 순간 따내더라도 옥집이라서 일단 여기는 찔러 놓고 나서 생각을 해야 돼요. 자, 근데 아직도 중요합니다. 먹여치면 따내고, 먹여치면 따내고, 젖혀가지고, 야, 이제 이게 기가 막힌 수순이 아닌가 싶은데 사실은 여기에서 또 함정이 있어요. 이걸 둘 때는 이제는 잡지 않고 여길 이어간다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여길 둬야 되는데 먹여칠 타이밍을 가져갈 필요가 없습니다. 백이 자충이니까 안 되죠. 하지만 이제는 이 한 점을 따내게 되면 이 두 점을 촉촉수로 그대로 잡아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백이 있는 수가 좋아서 흑이 아직까지도 머리를 잘 굴려야 되는데요. 그렇죠. 한 번을 더 넘어가는 거예요. 일단 단수 치는 것은 이 한 점 버리면 그만이죠. 아직도 옥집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백은 유일하게 먹여칠 수 있는 수가 바로 이 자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이제는 때가 됐습니다. 정말 잘 안 보이는 기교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떤 때가 됐을까요? 이제 비로소 여기를 먹여치는 환상적인 타이밍이 있습니다. 자, 백이 이을 수가 있을까요? 자충으로 오히려 걸려버리죠. 자, 그래서 백은 어, 여기를 따낼 수가 있는데 한 번을 더 먹여치는 거예요. 이을 수가 있을까요? 여전히 안 되죠. 자, 그래서 백이 이쪽을 다시 따내야 되는데, 자, 이제는 준비가 완료가 됐죠. 바로 이쪽을 돌아가서 요 한 점을 따내게 되면 백을 자충의 함정에 빠뜨릴 수가 있습니다. 자, 뭔가 중간 과정에서 백이 조금 더 좋은 수가 있을 것처럼 보이는데, 자, 여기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요 한 점을 따내면은 그대로 요 한 점을 다시 따내가지고 모든 것이 다 해결되는 그런 상황이 되고요. 백이 이 한 점을 따내는 것이 아니라 이 두 점을 따내는 것이 있는데, 자, 이번에는 흑이 다시 한번 요 한 점을 따내고 백한테 이 두 점을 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따내게 되면 결국은 이 지금 흑의 위험했던 것이 풀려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백이 막상 요걸 한번 따낸 다음에 그 다음에 수순을 비틀면 어떨까 싶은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 한 점을 따내고 따낼 때 되따내서 백의 조르기가 풀려지, 풀려지게 됩니다. 자, 뱀이 아나콘다가 흑을 조르고 있었던 것 같은데 흑이 정확하게 급소를 타격해가지고 풀려나게 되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수순 자체가 굉장히 절묘한데요.
처음으로 돌아가서 자, 이 자리에서도 먹여쳤을 때 이게 굉장히 좀 심오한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걸 먼저 따내더라도 사실 무리는 없어요. 왜냐면은 어, 흑이 여기를 먹여쳤을 때 그때 패를 내도 무방하고요. 그리고 흑이 여기를 젖혔을 때 그때 찔러간다면, 아, 아니죠. 제가 지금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를 먹여치는 것을 뒀을 때 백이 따내면은 여기를 흑이 먹여쳐 주는 게 아니라 기회를 다시 얻게 되는 거죠. 여기를 젖혀가지고 이 자리를 먹여쳐서 정답도 하고 돌아, 동일하게 다시 돌아가 버리게 되거든요. 자, 흑이 백을 잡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흑이 이런 실수를 범하더라도 백이 정확하게 응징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아까 초반에 제가 이제 여기를 젖혔을 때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찔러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죠. 자, 이 부분에서 제가 하나 진행하지 않았던 것이 있어요. 바로 여기를 막아, 막는다라고 판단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딱 봐도 맛보기로 보이거든요. 이렇게 되거나 뭐 이쪽을 잇는 것은 생각도 할 수가 없고요. 또 흑이 이쪽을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이것이 이렇게 되면은 정답도랑 같아진다는 거죠. 여기를 먹여칠 때 흑이 다시 먹여치고 되먹여치게 되면은 마법을 부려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 이렇게 응징을 잘못했을 때 백도 실수를 하면 다시 기회가 생겨나게 됩니다. 대부분 수상전 사활에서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고 보면 되겠죠. 나도 실수하고 상대도 실수하고 다시 기회가 왔다가 기회가 사라졌다가 이런 것이 계속 반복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을 아는 것보다는 뭔가 이렇게 수를 놓고 나서 잘못 뒀을 때 그때도 백의 대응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 꼼꼼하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셨다시피 이 수는 나 좀 사활 꽤나 풀어봤다 하는 분들이 어, 꽤 쉽게 찾아낼 수 있는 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이것도 쉬운 수는 아니죠. 하지만 백도 이걸 따내면 다시금 기회가 돌아간 게 된다는 사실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백은 한 번에 정확하게 여기를 늘어가지고 패를 만들어내서 흑을 어 이제 패라는 이제 실패에 빠뜨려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보셨다시피 여기를 두고 백의 급소 자리를 먼저 때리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요렇게 먹여치는 것이 아닌 준비를 하면서 백이 먹여치는 것을 기다렸다가 그때 한번 먹여쳐주고 두 번 먹여쳐줘서 백한테 이렇게 맛보기로 흑, 어, 흑이 백을 함락시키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보기보다는 맥점이 트위스트처럼 움직여가지고 굉장히 쉽지 않은 그런 난이도의 문제였는데요. 자, 이 문제 정확하게 푸셨다면은 정말 스스로 과하게 본인 수읽기를 칭찬해 주셔도 될 것이라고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게 그리고 아름답게 환상적으로 지휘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